자, 안녕하세요. 이 학년 여러분. 어, 오늘은 오월 십이일 어, 화요일 어, 수업입니다. 어, 책 페이지는 사십사 페이지에 어, 전자무역 관 자, 전자무역 관련 법규에 대해서 이제 나오는데 사십사 페이지 중간에 보면 전자무역 관련 국내 법규 이렇게 나오고 사십오 페이지에 보면 전자무역 관련 국제 법규가 나옵니다. 자, 어제 수업에서도 무역 관련 법규 했을 때 어, 국내법에 관련된 거 그리고 어, 국제적인 규칙 및 협약, 뭐 국외 어, 국제법에 관련된 거 이렇게 어, 공부를 해서 알아봤죠. 음, 전자무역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전자무역이라고 해서 엄청나게 뭐 다른 내용은 아니고 어, 일반적인 무역에서 이 전자라는 말이 들어가는 컴퓨터나 이 전자적인 어, 이진법을 활용한 어, 디지털화된 무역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뭐 전자무역 관련 법규를 법 내용을 뭐 정확하게 알아야 되는 건 아니고요. 어, 전자무역에 관련된 법규들은 생긴 지가 그렇게 오래되지는 않았습니다. 어, 일반적으로 이렇게 뭐 인터넷이 어, 이렇게 발전하고 또 전자적으로 어, 이런 인프라가 구축이 돼가지고 전자무역을 한 지는 어, 그렇게 오래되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런 법규가 뭐 이렇게 완전히 완벽하게 정비되지는 않았죠. 계속적으로 업데이트하면서 법을 어, 개정해 나가고 있는 이런 추세입니다. 어, 근데 이제 옛날부터 뭐 우리나라가 엄청 못 사는 뭐 육십 년대, 오십 년대 이때도 어, 무역이라는 건 있었으니까 아, 뭐 그 앞전에서 했듯이 무역 관련 법규는 어, 더 많이 발전하고 어, 더 방대하지만 전자무역은 계속 새로운 기술들이 생기고 이러면 또 바뀌고 이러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업데이트 돼가는 어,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대충 어, 이런 어, 내용의 법률들이 있구나 이 정도만 알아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전자무역 관련 법규는 어, 전자무역 촉진에 관한 법률, 전자문서 및 전자거래 기본법, 그리고 전자서명법 이렇게 한 세 가지로 나눠볼 수 있겠습니다. 어, 여기서 이제 전자서명법은 서명에 관련된 거겠죠. 그럼 전체적으로 서명을 어떻게 하냐? 아, 옛날에는 어, 일반 무역에서 보면 서류를 들고 다니고 여러분들 이제 본 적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어, 선생님 때는 옛날에 영화 같은데 그런 거 많이 나왔거든요. 해외 비즈니스에서 어, 뭐 거래를 하러 갈 때 음, 그때 이제는 옆에다가 이제는 서류철을 끼고 뭐 해외를 나가서 해외에 있는 바이어를 만나서 설명을 하고 뭐 이렇게 한 다음에 계약하고 뭐 그런 것들을 서로 계약서 쓰고 도장 찍고 뭐 이런 것들을 많이 했는데 어, 요새는 뭐 굳이 여기서 우리나라가 뭐 베트남에 간다 하면 뭐 중요한 사항을 할 때는 가야겠지만 뭐 굳이 갈 필요는 없죠. 인터넷으로 다 연결돼 있고 하니까. 그래서 그런 것들을 서류를 보내고 이러는데 옛날에는 종이로 돼 있으니까 거기다 직접 도장을 찍거나 서명을 하면 됐는데 이제는 인터넷으로 연락하고 뭐 화, 요즘 많이 하는 뭐 화상 회의를 통해서나 뭐 이런 의견을 주고받을 수 있기 때문에 어, 이런 계약서 관련된 것들을 굳이 둘이 만나서 할 필요가 없겠죠. 그렇다면 어, 전자적으로 서명을 해야 되는데 어, 이거 어떻게 할 거냐? 그건 이제 그 회사가 어, 다른 회사에게 이 문서를 보낼 때 그냥 누구나가 다 보내면 사기를 맞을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자기 회사만의 어, 정보가 담긴 서명을 꼭 해서 보내면 그 받은 회사에서 아, 이건 나랑 계약하려고 하는 회사가 보낸 게 맞구나, 이렇게 판단하게 되겠죠. 그래서 어, 그런 식으로 서명을 하는데 이와 관련된 어, 법 같은 거가 어, 전자서명법입니다. 사십사 페이지 왼쪽에 보면 전자문서 이렇게 나오고 또 전자서명 이런 말이 나옵니다. 전자문서 이렇게 보면 우리가 아는 문서는 일단 종이로 되어 있는 거죠. 어, 종이로 이렇게 전해주고 전해받고 하는 문서, 그게 어, 옛날부터 나, 내려오는 전통적인 문서 방식입니다. 근데 특히나 우리나라는 이 아이티 강국이기 때문에 전자문서가 다른 나라보다 훨씬 더 빨리 정착이 되었죠. 그 전자문서의 내용을 보면 정보 처리 시스템에 의하여, 이거는 이제는 우리가 쉽게 말하면 컴퓨터를 얘기하는 겁니다. 전자적 형태로 작성되어, 어, 이거는 이제 컴퓨터의 언어는 이진법으로 되어 있죠. 영과 일만 가지고 어, 이렇게 사용하는 어, 그런 걸 이제 디지털이라고 하죠. 이런 디지털적인 형태로 작성돼 갖고 송신 또는 수신되거나 저장된 정보를 말한다. 이런 것들을 전자문서라고 합니다. 그러면 전자서명은 뭐냐? 그 바로 밑에 나오죠. 서명자가 누구인지와 서명자가 당해 전자문서에 서명하였음을 확인하기 위하여 당해 전자문서에 첨부되거나 논리적으로 결합된 전자적 형태의 정보를 말한다. 어, 그게 바로 전자서명입니다. 자, 여기 보면 전자무역 관련 국제법규가 있죠. 국제법규. 이것도 이제 세 가지로 뭐 이렇게 나오는데, 어, 뒤에 다 공통적으로 모델법이라는 이름이 붙어 있네요. 그 전자상거래 모델법, 전자서명 모델법, 전자자금이체 모델법 이렇게 있습니다. 전자상거래가 옛날에는 학생들에게 다 일일이 설명해야 됐는데 요즘은 여러분들이 전자상거래를 다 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 어, 젊은 학생들 같은 경우에 보은에서 직접적으로 신발 사고 옷 사고 하는 것보다는 인터넷으로 사고 하는 것들이 훨씬 많죠. 여러분들이 그렇게 하고 있는 것들이 다 전자상거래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전자서명. 어, 전자서명의 한 방식으로는 공인인증서 같은 것도 있을 수 있겠죠. 나를 어, 증명할 수 있는 뭐 이런 거. 서명이라는 게 도장이나 어, 이 사인 같은 것도 다 나를 증명하는 거잖아요. 내가 어, 그 내가 한 게 맞다는 이런 것들. 그러니까 전자서명이 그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쓸 수 있겠고요. 그래서 전자적으로 어, 상거래를 하다 보니까 자금 이체도, 그러니까 돈을 보내고 하는 것도 전자적으로 하게 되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에 관련된 이제 모델법들이 어, 이렇게 있는 겁니다. 이게 이 책에서 이제 가장 사실 중요한 내용은 사십오 페이지 오른쪽에 있는 전자문서 교환이라는 부분입니다. 네, 전자문서 교환 이디아이라고 하는데 책에 약자는 없죠. 이디아이라고 돼 있는데 이거는 어, 여러분들이 상업 관련 교과를 할 때마다 어, 모든 교과에서 나오는 내용입니다. 전자문서 교환. 그럼 이 전자문서 교환이 뭐냐? 자, 문서를 그냥 교환한다. 이렇게 하면 무슨 뜻인지 알겠죠? 어, 문서를 주고받고 하는 게 교환이에요. 근데 이거를 전자적으로 한대요. 자, 내용을 한번 봅시다. 거래 당사자, 그리고 관련 업체, 그리고 관련 기관 사이에 종이 서류 대신에 표준화된 전자문서를 인터넷을 통하여 교환하는 방식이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옛날에는 어, 서류를 갖다 주고 서류를 갖고 오고, 물론 현재도 그렇게 하는 업체도 꽤 많아요. 근데 이런 거 대신에 어, 표준화된 전자문서를, 거기에 표준화된 전자문서라는 건 무슨 말이냐면 어, 전, 문서를 보내는 곳이나 받는 곳이나 똑같은 시스템을 쓰고 있다는 소리예요. 예를 들어서 어, 나는 한글 이천십구를 쓰고 있고 친구는 워드 이천십구를 쓰고 있어요. 근데 서로 어, 그 프로그램이 안 깔려 있어. 그러면 나는 한글로 보내도 친구가 못 열어볼 거고, 친구가 워드로 나에게 보내도 나는 못 열어볼 거예요. 왜? 프로그램이 다르기 때문에. 그러니까 서로 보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둘 다 워드 프로그램을 갖고 있거나 아니면 한글 이천십구 프로그램을 둘 다 갖고 있어야 그 파일을 열어볼 수 있겠죠. 그래서 어, 지금 국가에서 쓰는 어, 이 전자문서 교환 이디아이는 다 똑같은 방식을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군청에서 우리 학교로 문서를 보내도 읽을 수가 있어요. 어, 다, 다시 말해서 바꿔 말하면 우리 학교에서 군청에다가 무슨 일로 학생들을 보내겠습니다. 이렇게 하는 것도 보내면 그쪽에서 읽을 수 있는 폼이 같다는 거를 말하는 겁니다. 근데 이게 이제는 회사마다 조금씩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어, 모든 회사가 표준화된 건 아니지만 어, 그런 형식의 회사끼리는 아무래도 같은 형식의 표준화된 전자문서를 활용을 하겠지요. 그래야 서로서로 이제는 활용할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어, 이 전자문서 교환 이디아이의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는 종이를 쓰지 않기 때문에 자원 낭비를 하지 않는다는 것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서울에 만약에 공문을 보낸다, 문서를. 근데 이거 서류를 해야 되면, 그러니까 옛날 같은 뭐 팔십 년대 이런 때 같으면 어 거의 부장님이 서류를 인터넷으로 뽑아서 이걸 들고 서울에 가서 제출하고 오고 뭐 이렇게 했겠죠. 이거보다 조금 더 발전된 게 팩스. 어, 팩스로 이제 넣어가지고 전화번호 눌러서 띠디디디 하면은 뭐 이렇게 보내는 방식. 그렇지만 이제 현재는 이제 그런 방식이 아니라 어, 온라인으로 인터넷에서 곧바로 보낼 수 있는. 그러니까 여기서 서울에 있는 사람하고 통화하면서 내가 어, 문서 보낼게 받으세요. 이렇게 하면 거기 있는 사람도 네 하고서는 한 어, 십 초 있다가 받을 수 있는 어, 이런 형태가 된 거죠. 그래서 많은 장점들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전자문서 교환이다. 근데 이런 거에 좀 취약한 점은 어, 해킹을 당한다거나 뭐 이러면은 물론 이제 서버에 백업이라는 과정을 거쳐서 자료를 보관을 하지, 하긴 하지만 그런 것들이 한순간에 다 날아갈 수 있다는 어, 위험성은 좀 있죠. 하지만 서, 서류로 된 문서도 어, 불이 나거나 하면 어, 아니면 뭐 홍수가 나서 뭐 물이 다 잠기거나 이러면 한 번에 없어질 수 있는 이런 위험성은 아, 가지고 있습니다. 자, 다음에 이제 보면 전자무역의 개요가 나오는데 책을 쑥쑥 넘어가서 음, 오십사 페이지 넘어가시면 전자무역의 개요에 대해서 어, 볼 수 있습니다. 이 전자무역의 이제 학습 목표가 세 가지가 나와요. 한번 읽어볼게요, 선생님이. 전자무역의 뜻을 설명할 수 있다. 전자무역의 발전 과정을 조사하여 보고서를 작성할 수 있다. 기존 무역과 전자무역의 차이를 설명할 수 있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그럼 전자무역의 뜻은 뭐냐? 자, 전자무역은 전자무역 기반 시설을 활용해서 무역의 일부 또는 전부를 전자적으로 처리하는 무역 업무 방식이다. 어, 어려울 거 없죠. 그냥 무역을 전자적으로 처리했다. 이렇게 하면 전자무역이 되는 겁니다.
그럼 이제 전자무역과 유사한 개념은 뭐냐? 자, 인터넷 무역. 자, 인터넷을 이용하여 거래 상대를 물색하거나 대금 결제 과정에서 인터넷을 활용하는 무역이다. 어, 전자적인 부분이 무조건 인터넷만 있는 건 아니죠. 어, 물론 전자에 관련된, 그러니까 이런 기계에 관련된 이런 것들하고 다 하면, 그러니까 포괄적인 개념의 어, 전자무역은 큰 개념이고, 어, 인터넷 무역은 거기에서 인터넷을 사용하는 어, 이런 거래를 하는 것을 인터넷 어, 무역이라고 합니다. 이건 조금 작은 개념이 되겠죠. 그 다음에 여러분이 잘 아는 전자상거래. 자, 기업, 정부, 소비자 간 전자적 매체를 통하여 상품과 서비스를 거래 및 교환하는 거다. 여기서 전자적 매체를 우리가 말하는 인터넷을 말하는 거다. 근데 여기 인터넷 무역이라는 말도 있죠. 그럼 그건 인터넷 무역 아닙니까? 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어, 이 전자무역에 있는 작은 의미의 이런 무역들은 어, 약간의 차이만 있을 뿐 다 비슷한 개념입니다. 근데 어느 부분을 더 비중을 둬서 하느냐 이런 거에 따라서 말만 조금 다를 뿐이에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 e-비즈니스. E-비즈니스는 뭐 이거 전자라는 뜻이죠. 기업의 상거래 활동에서 인터넷 및 정보 기술을 활용하여 포괄적으로 이루어지는 전자적 처리 과정이다. 그래서 다 어차피 비슷한 내용이고, 인터넷 무역, 인터넷 무역을 전자상거래라고 해도 크게 틀리지 않고, 그거를 회사에서 하면 e-비즈니스라고 해도 크게 틀리지 않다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렇게 해서 전자무역이 대충은 뭔지 알아봤습니다. 자, 다음에는 전자무역에서 조금 더 들어가서 세세한 내용들을 좀 다루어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도 어, 수고하셨습니다.